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중턱 지방 흡입, 근육 묶기, 침샘보톡스 입술 필러 후기 끼려왔어요. 첫 시작은 일단 이중턱 자랑하고 내일 수술을 위해 피어싱을 제거하는 중인데 아, 더럽게 안 빠져요. 병원에 도착했어요. 대기하는 중에도 이중턱을 자랑해줄게요. 쿄쿄. 옷 갈아입고 세수 아래서 했는데 수건이 없어요. 몰라. 난 테토야.
사실 레겐이에요.
오, 하이 수술이 끝났어요. 차 타고 집 가는 중. 아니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간호사 언니가 출혈이 많았다고 더 자야 한대서 1시 반쯤 시작했는데 나오니 4시가 넘었더라고요.
우리 수술 예약은 12시였잖아.
괜찮아요. 난 테토니까. 집에 오자마자 밥부터 먹어요. 죽을 시켰습니다. 수술실 썰을 풀어드리자면 일단 12시 예약인데 1시 넘어서 수술방에 들어갔어요. 헤헤, 괜찮아요. 근데 수술실은 들어갈 때마다 왜 이렇게 추운지 몸이 덜덜 떨렸어요. 누워서 10분 정도 팔다리 묶고 혈압 재고 멸균포 덮고 수술 준비한 것 같아요. 가쁜 밥 보여주기. 진짜 싫었던 건 얼굴에 포비돈 빨간 약 아시죠? 그걸 얼굴 전체에 바르는데 코로 들어가면 아프다고 입으로 삼키래요. 이미 코에 들어갔는데요? 하, 코가 너무 따가웠어요. 맛도 구려. 어찌저찌 준비 끝나고 원장 선생님 들어오셔서 시작한다고 하셨는데 약 넣자마자 바로 잠들었어요. 히히. 그러고 눈 떠보니 회복실이었고 헛소리는 안 했겠지 걱정됐어요. 죽 반반 나눠 시켰는데 2시간 뒤에 또 배고파서 꺼내왔어요. 나는 항상 배고프다. 다른 후기 보니까 입 벌리기가 힘들다던데 제가 볼 땐 이 압박붕대나 땡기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난 막을 수 없지. 그냥 벌려. 얼음찜질 귀찮아서 우리 집 상전 산책시킬 겸 밖으로 나왔어요. 별로 티 안 나는 듯. 같이 좀 가자니까 지 혼자가 뭘 봐. 아침에 늦어서 대충 산책시켰다고 집에 똥 갈겨놓더니 또 싸네요. 나참. 배변 봉투 있어요. 수술 당일 멍은 이 정도? 솔직히 멍 안 들 줄 알았는데 들었어요. 히히. 오른쪽이 좀 더 심하네요. 시간이 벌써 새벽 3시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12시부터 자려고 누웠거든요. 근데 인천공항 김포공항 장애가 오더니 숨도 못 쉬겠는 거예요.
이 새끼 때문에.
도저히 못 참고 다 풀어 제껴서 병원에서 준 땡기미로 갈아 꼈어요. 땡기미로 바꿨더니 그래도 좀 잤는데 목 쪽이 욱싱어리고 아파서 중간에 타이레놀도 먹었어요. 흑. 그래도 양치랑 고양이 세수하고 앞머리 좀 감아볼게요. 귀찮아서 간단하게 스킨만 바를 거예요. 땡기미에서 다시 붕대로 바꿔줬고 다행히 공황은 없네요. 스킨 찹찹 발라주고 그나마 보이는 머리털 앞머리까지 정리하면 끝!
내일은 붕대를 풀러 갑니다. 오늘은 아점으로 봉구스 밥버거를 먹어볼게요. 확실히 먹다 보면 괜찮은데 먹는 속도가 느리긴 해요. 나솔싸게 존잼. 존맛탱이에요. 근데 입을 계속 벌리니까 붕대가 내려와서 짜증나요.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 그럼 밥 먹고 산책 나왔어요. 그로를 데리러. 제 둘째 아들내미랍니다. 오늘은 날씨가 꿀이네요. 이 녀석이 그로예요. 너무 귀엽죠? 엄마 일할 동안 큰엄마, 그게 저예요. 집에 있기로 했어요.
이놈의 새끼가.
둘이 사이가 참 좋네요. 줄 좀 그만 꼬아. 저녁은 또 뭘 먹을지 고민이에요. 내일 붕대 풀고 브이로그 후기 2탄 들고 오겠음둥. 그럼 안녕.